시력이 나빠지거나 눈 질환으로 불편을 겪고 있는 어르신들께 기쁜 소식을 전해드려요. 옹진군에서는 어르신들의 밝은 일상을 위해 개안시술비 지원 사업을 진행하고 있어요. 지원 대상은 65세 이상 어르신 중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기초연금수급자이신 분들이 해당돼요. 단, 최근 1년 이내에 눈 관련 수술이나 시술을 받으신 후 의료비를 청구하신 경우에만 신청하실 수 있어요. 지원 내용도 알려드릴게요. 1인당 최대 70만 원까지 의료비 중 본인 부담금을 지원해드려요. 단, 옹진군에 1년 이상 거주하신 분만 대상이에요. 신청은 가까운 보건소에 방문하시면 언제든지 가능해요. 필요한 서류도 알려드릴게요. 본인 제출로는 신청서, 신분증, 통장 사본이 있고 병원 제출로는 진단서, 수술확인서, 의료비 상세내역, 영수증 등이 필요해요. 혹시 주변에 해당되는 어르신이 계시다면 꼭 이 소식을 전달해 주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가까운 보건소로 문의해 주세요. 더 밝고 건강한 시야, 더 나은 일상을 위해 옹진군이 함께할게요.